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장 9절로 13절 신약성경 142쪽입니다. 읽겠습니다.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아멘. 장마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어 많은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잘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가족들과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요 며칠 사이에 여야의 주요 대선 주자들이 대선 출마 선언을 했습니다. 출마 선언을 통해서 자신이 누구인지를 알렸습니다. 그리고 왜 대선에 출마해야 되는지, 출마하게 되었는지, 또 자신이 왜 대통령이 되어야 하는지, 어떻게 나라를 경영할 것인지, 대선 주자들은 앞으로 당내 경선은 물론이고 대선 본선까지 자신을 알리는데 사활을 걸 것입니다. 얼마나 잘 알려서 당원들과 국민들의 마음을 사느냐에 따라서 당에서 선택을 받게 되고 마지막에는 국민들의 선택을 받게 될 것입니다. 2주 전에는 거듭남에 대해서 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을 찾아온 니고데모에게 거듭나야 하나님 나라를 볼 수도 있고 들어갈 수 있다고 말씀하시면서 거듭남의 중요성과 그 비결을 알려주셨습니다. 그 비결이 무엇이라고 했지요? 모세가 광야에서 불뱀에 물린 백성들을 살릴 때 놋으로 뱀을 만들어서 장대에 달고 그것을 쳐다보는 자를 살게 하신 것처럼 나무에 달린 예수를 믿어야 거듭나서 영생을 얻게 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태어났으면 자라야 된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이가 태어나면 탯줄을 자르고 자기 코로 숨을 쉬고 입으로 젖을 빨아서 양식을 공급받습니다. 아이는 탯속에 살던 방식과는 전혀 다른 생존 방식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아이가 살아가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숨을 쉬는 것과 젖을 먹는 일입니다. 우리 영도 마찬가지지요.
우리가 예수 믿고 영이 태어나면 영이 자라고 믿음이 자라야 합니다. 영이 자라려면 가장 중요한 것이 영의 호흡인 기도와 영의 양식인 말씀입니다. 기도로 하나님과 숨을 쉬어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양식을 먹어야 합니다. 그래야 생명을 보존할 뿐 아니라 영이 건강하게 자라게 됩니다. 우리가 자라야 하는 데에는 어디까지 자라야 된다고 했지요? 사람 구실 자랄 수 있을 정도로 자라야 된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몸도 마음도 정신도 사회성도 인성도 실력도 경제성도 골고루 갖추어야 사람 노릇을 제대로 할 수가 있습니다. 지난 세기까지만 해도 좀 부족함이 있어도 서로 보충하면서 살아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21세기에는 개인주의 성향이 어느 때보다도 강하기 때문에 제대로 갖추지 않으면 사람 노릇을 제대로 못하고 사회적으로 낙오될 수 있는 가능성이 참 많아졌습니다. 제가 저 때를 생각하고 젊은이들에게 <clears throat> 아이들을 많이 낳으라고, 나도 셋을 낳았으니 최소한 셋은 낳으라고 농담 반 진담 반 했습니다. 어르신들 말씀처럼 아이는 자기 먹을 것을 다 가지고 태어나니까 많이 낳아도 괜찮아, 염려할 것 없어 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이런 말을 쉽게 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말을 하면 젊은 세대들은 이런 질문을 합니다. 목사님, 아이 하나 낳아서 대학 졸업 때까지 얼마나 드는 줄 아십니까? 그래서 자료를 찾아보았더니 2011년 기준으로 해서 아이 한 명 낳아서 대학 졸업 때까지 2억 6천만 원이 든다고 신문기사가 났더라고요. 10년이 지난 지금은 얼마나 될까요? 아마 3억은 넘지 않겠어요? 거기에 자녀를 결혼까지 시키면 얼마나 들겠습니까? 이런 계산을 하다 보니까 결혼도 자녀 낳는 일도 엄두를 못 내는 젊은이들이 많아질 수밖에 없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때와는 전혀 다른 세상입니다. 저도 자녀를 셋 두고 있는 상황에서 어떻게 여기까지 왔나 싶기도 하고, 자녀들이 앞으로 살아갈 삶이 팍팍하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짠하다는 생각을 갖습니다. 미래가 갈수록 더 불투명해지고 있는 때에 사람 구실을 제대로 하려면 잘 자라야 하고 잘 준비가 되어야 합니다. 어린 자녀들 둔 부모들은 시대의 흐름을 잘 알고 자녀들을 어떻게 어떤 방향으로 교육해야 될지를 고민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청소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 시대의 흐름을 잘 읽고 그에 대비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래야 사회에서 낙오하지 않습니다. 이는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지요. 지난 시간에 사도 바울의 권면을 따라 우리의 영과 믿음이 어디까지 자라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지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만큼 믿음이나 사랑의 키가 예수님만큼 자라야 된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야 교회를 온전히 세울 수가 있고 교회에 유익하게 할 수가 있다 했습니다. 우리 육체의 성장은 때가 되면 성장이 멈추고 오히려 쇠퇴합니다. 우리의 키는 25세까지 자라고 그 후부터는 줄어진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 외에 신체의 각 부분은 어느 정도까지는 성장하지만 반드시 노쇠 현상이 찾아옵니다. 정신력도 인지 능력도 떨어지고 마음의 넓이도 좁아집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면 어린아이가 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아이들처럼 조금만 서운하게 하면 삐집니다. 신체, 정신, 마음, 실력, 사회성, 경제력, 공감 능력, 지각 능력 모든 부분에 나이가 늙어지면 자연적으로 약해지게 마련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영은 다릅니다. 물론 사람이 나이가 들면 우리 신앙의 행위는 약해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젊을 때에 비해서 왕성하게 봉사하는 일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경제력이 줄어들기 때문에 헌금도 줄 수 있습니다. 노안이나 질병 때문에 모든 예배에 다 참여할 수 없어서 예배 횟수가 줄 수 있습니다. 오래 앉아있기 힘들어서 한번 오래도록 기도하는 것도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은퇴 후에는 얼마든지 영성 관리를 자유롭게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해서 할 수 있는 여유가 있습니다. 직장생활하고 사회생활 할 때는 기도하기 바쁘다는 핑계로 힘들어서 기도생활도 말씀을 보고 연구하고 말씀을 묵상하는 그런 일도 쉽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은퇴 후에는 얼마든지 시간이 있습니다. 기도와 말씀을 통해서 영성을 관리할 수 있는 시간과 기회가 얼마든지 주어져 있습니다. 제가 아는 어떤 장로님은 연세가 80세가 가까워졌을 때 교회 가까운 곳으로 이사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왜 그랬겠어요? 멀리 있을 때는 운전을 하든 대중교통을 이용하든 교회 차량을 이용해서 하든 차량을 이용해서 다닐 수밖에 없었는데 연세가 들면서 차량 이용하는 것도 힘들고 교회 오는 것도 자유롭지 못해서 아예 집을 팔고 교회 가까운 쪽으로 이사를 했습니다. 그 후로는 새벽기도 다니기도 쉽고 예배 다니는 것도 좋고 편리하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런 것이 다 노년에 영성을 잘 관리할 수 있는 하나의 방법입니다. 어떻게든 교회 가까이에서 한 번이라도 더 예배 출석하고 더 기도하고자 하는 이런 열심이 바로 영이 노쇠하지 않고 영이 날로 새로워지는 비결입니다. 그런 신앙이 참 부럽습니다.
바울은 고린도후서 4장 6절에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아멘. 우리는 나이가 들었다고 육체가 늙었다고 우리의 믿음까지도 늙어지는 것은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앞에서 잠깐 언급했듯이 신앙의 활동은 자연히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육신이 늙는다고 영도 함께 늙어지면 안 되는 것이죠. 믿음이 작아지고 늙어지면 안 된다는 얘기죠. 그러므로 우리의 영과 속사람이 날로 새로워지도록 기도와 말씀에 더 집중해야 될 줄 믿습니다. 지난 시간에 베드로는 극심한 박해를 받고 있는 각처에 흩어져 있는 성도들에게 믿음이 건강하게 잘 자라야 온갖 박해를 이겨낼 수 있다고 권면하면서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21세기인 지금은 인본주의와 물질 만능과 과학 만능의 시대와 싸우고 있습니다. 그제 새벽 말씀에 대한민국 사회의 탈종교 현상이 가속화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종교 인구가 2004년에는 54%였고요. 2014년에는 50%, 2019년에는 42%, 올 2021년은 40%로 계속 줄어들고 있습니다. 최근 7년 사이에 10%가 줄었습니다. 특히 20대, 30대 젊은 층을 중심으로 급격히 줄어들고 있습니다. 무종교인들 가운데 절반 이상이 종교에 대해서 관심이 없다고 합니다. 이는 삶이 편하고 풍요롭기 때문에 종교의 필요성을 느끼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그렇지만 성경의 시간표를 보면 항상 이렇게 평안한 시대만 계속될 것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환난의 때가 반드시 온다고 말합니다. 지금도 지구촌 곳곳에서는 그런 징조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지구촌 곳곳에 폭염과 폭우와 화산, 지진, 지구 온도 상승으로 인해서 해수면이 상승하는 등 위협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기상청 예보에 의하면 일부 지역에서 오늘 물폭탄을 맞게 될 것이라고 주의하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최근에 유엔 무역개발위원회에서 최근에 개발도상국에서 선진국으로 편입이 됐습니다. 거기에 자연재해로부터도 안전한 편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이러한 세상이 계속될 것이라고 안일하게 생각합니다. 내게는 이런 재난이 닥치지 않을 것이라고 여깁니다. 그러면서 인본주의의 바벨탑을 높이 쌓아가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인본주의와 물질 만능 과학 문명에 빠질수록 영적 무지는 더 깊어지게 됩니다. 이러한 미혹에 빠지지 않고 재림하실 예수님을 기쁨으로 만나고 주님의 부름을 받아 주님을 기쁘게 만나려면 그날까지 기도와 말씀으로 우리의 속사람을 날마다 새롭게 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거듭난 후에 우리 영과 믿음이 건강하게 자라게 될 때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는지 몇 가지를 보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아이들이 태어나면 엄마의 젖을 먹고 자라게 됩니다. 젖을 먹으면서 엄마의 냄새를 맡고 엄마의 심장 소리를 듣고 엄마의 따뜻한 체온과 사랑을 느낍니다. 몇 개월이 지나면 엄마와 눈을 맞추고 엄마 아빠를 알아보게 됩니다. 방긋 웃어주고 엄마 아빠가 없으면 울면서 찾게 됩니다. 조금 더 자라면 자신이 누구인지를 알게 됩니다. 누구로부터 태어났고 누구의 아들, 딸이고 형제는 누구고 할아버지 할머니는 누구고 자신의 생일은 언제고 등등 자신의 뿌리에 대해서 자신의 존재에 대해서 알게 됩니다. 그리고 부모에게 사랑을 받은 만큼 부모를 기쁘게 하려고 애를 씁니다. 그것은 철이 들고 있다는 증거지요. 그렇게 되면 사회생활도 잘 하게 됩니다. 이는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할 때 그리고 말씀 가운데 거할 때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우리의 귀도 눈도 입도 열리게 합니다. 영도 열리게 합니다. 모든 것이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알게 되는 것이죠. 로마서 8장 15절로 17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성령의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 한 상속자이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고 묵상하고 훈련하다 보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를 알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누구를 통해서 나를 낳으셨는지도 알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도 보이고 내가 누구인지 보이고 내가 누구인지 알게 됩니다. 내 신분도 알게 됩니다. 영적인 가족들도 보이고 이웃도 보입니다. 하나님의 사랑도 보이고 사랑해야 될 대상도 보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뭘 말해줄까요? 우리가 영적으로 태어나서 자라게 되면 내가 누구인지 알게 된다는 말이죠. 하나님 안에서 나의 신분과 상태가 어떤지 알게 됩니다. 성경은 예수님 믿고 난 후에 우리가 갖게 되는 신분과 상태에 대해서 여러 가지 다양한 표현들을 쓰고 있습니다.
이 상황을 어떤 관점에서 보느냐에 따라서 다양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죽은 자가 다시 태어났다는 관점에서 보면 거듭났다, 다시 태어나서 생명을 얻었다, 그 생명을 영생이라고 합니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다고 표현합니다. 죄로 인해서 심판받아 영원한 사망에 이를 위기에 처해 있다가 예수님 믿고 건짐받았다는 의미에서 구원이라고 합니다. 복음서나 서신서에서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사도행전과 서신서에서는 죄사함받아 의롭게 되었다는 말을 많이 사용합니다. 이는 법적인 용어지요. 모든 사람이 죄인이어서 모두가 사형 판결을 받을 것인데 사면을 받아 죄 없다는 판정을 받은 것입니다. 예수님 믿고 하나님으로부터 사면을 받았으니 죄가 없는 의인이라고 여겨주시는 상태를 말합니다. 하나님 나라라는 관점에서 보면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교회라는 관점에서는 성도라고 씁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에게 임재하신다는 관점에서 볼 때 하나님의 영이 거하는 성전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가족이라는 관점에서 볼 때 하나님의 자녀 혹은 신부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죄사함 받았다, 의롭다고 칭함을 받았다, 거듭났다, 영생을 얻었다, 구원받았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다, 성도다, 하나님의 자녀라고 할 때 이는 다 예수님 믿고 우리가 갖게 되는 신분과 그 상태를 말합니다. 다 같은 상태인데 상황에 따라서 달리 표현할 뿐이지요. 나는 똑같은 한 사람인데 부모에게는 자녀고 자녀에게는 아버지이고 스승 밑에서는 제자이고 아내에게는 남편이고 친구에게는 친구이고 형제에게는 형제이고 대한민국에서는 대한민국 시민이듯이 똑같은 한 사람인데 상황에 따라서 달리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령으로 거듭났다면 내가 누구인지에 대한 확신을 가져야 합니다. 지난 시간에 거듭남에 대해서 보았으니 우리가 예수님 믿고 거듭나서 영생을 얻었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에 대한 확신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런 확신은 감정을 통해서가 아닙니다. 객관적으로 기록된 문서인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확신할 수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지요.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확실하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요한복음 1장 9절로 13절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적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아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예수를 영접하는 사람, 곧 그의 이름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면서 하나님과 영원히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족보인 생명책에 그의 이름들이 기록되어 있다고 증언하고 있기 때문에 더 확실합니다. 누가복음 10장 20절 같이 읽습니다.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아멘. 빌립보서 4장 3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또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한 네게 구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여인들을 돕고 또한 글레멘트와 그 후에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그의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아멘. 내가 우리 아버지의 아들인 것은 아버지께서 말씀해 주셔서 알지만 그보다 더 확실한 것은 동주민센터나 시청에 가서 가족관계 증명서를 떼보면 확실히 알 수가 있습니다. 성경 우리가 확실히 예수를 믿고 신앙생활을 충실히 하고 있다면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빌립보 교회 성도들처럼 우리의 이름이 하늘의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다는 사실을 확실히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이를 확실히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내가 예수를 믿으면 거듭나서 이처럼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이 확실한데 거듭났다고 누군가가 물어보면 혹은 구원받았느냐고 물어보면 이에 대해서 자신 있게 대답하지 못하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런 사람들은 말씀에 근거하지 않고 자신의 상태를 보기 때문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전도 집회에 가서 결신하는 시간마다 손을 들거나 앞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고백합니다. 작년에 했는데 올해도 고백합니다. 왜 그래요? 확신이 없기 때문이죠. 이런 사람은 아버지가 족보도 보여주고 가족관계 증명서를 보여주면서 내가 내 아버지라고 해도 해마다 아버지가 내 아버지 맞아요? 하고 물어보는 것과 같습니다. 해마다 나는 아버지의 아들이 되고 싶어요 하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 아들 요셉이가 내 아들로 호적에 있습니다. 태어난 지 한 달이 되었어도 내 아들이고 10살을 먹어도 내 아들이고 100살을 먹어도 내 아들이고 죽어도 내 아들입니다. 한 번 아들이면 영원한 아들입니다. 이 사실은 수백 년이 지나도 변함이 없습니다. 족보에 남아있기 때문이고 이는 천륜이기 때문입니다. 또 어떤 사람은 자신의 모습을 보니 도저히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자신 있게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하지를 못합니다. 성경을 보여줘도 소용이 없습니다. 족보를 보여줘도 소용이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런 사람은 자기 자신의 상태를 근거 삼기 때문이지요. 내 상태를 보니 나는 하나님의 자녀일 수가 없어. 이런 나는 하나님께서 아들로 인정해주지 않을 거야. 이런 나를 어떻게 아들로 인정할 수 있겠어? 이렇게 형편없는데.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말하고 자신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확신을 갖지 못합니다. 정말 그럴까요? 정말 그런가? 누가복음 15장에 나오는 집 나간 둘째 아들의 예를 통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둘째 아들은 아버지의 재산 절반을 가지고 외국에 나가 사업하다가 허랑방탕하여 다 망해버립니다. 가진 돈이 다 떨어져서 돼지 농장에서 알바하지요. 근데 참으로 처참합니다. 돼지 농장에서 일한 대신 돼지들이 먹는 사료로 배를 채우려고 하지만 그것도 여의치가 않습니다. 배부르고 먹을 수가 없습니다. 망하고 배가 고파 보니까 아버지 집이 생각났습니다. 아버지께 돌아갈 마음을 굳힙니다. 그러면서 생각하기를 말하기를 아버지께 아들로서가 아니라 품꾼의 아들로, 품꾼의 하나로 받아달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뭐라고 하지요? 무슨 소리? 너는 죽었다가 다시 살아 돌아온 내 아들이지 내가 어떻게 품꾼이냐? 그래서 목욕시키고 새 옷 입히고 가락지 끼우고 새 신발 신기고 큰아들도 시기하고 질투할 만큼 송아지까지 잡아서 동네 잔치를 베풀어 주잖아요. 바로 이겁니다. 둘째 아들은 그 상태만 보면 아들이 아니었습니다. 아버지의 재산 절반을 망해먹었습니다. 아버지 애간장을 태웠고 불효자식이었습니다. 형도 그를 미워했습니다. 그가 한 행위를 보면 아들도 아니고 동생도 아닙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그를 한 번도 아들이 아니라고 여긴 적이 없습니다. 품꾼으로 여긴 적이 없습니다. 재산을 절반 말아먹었어도 망해먹었어도 아버지 속을 썩이고 애간장을 녹였어도 아들은 아들이었습니다. 아들은 아들이죠. 그러니 돌아오자마자 그렇게 기뻐하시고 누구도 할 수 없는 잔치까지 베풀어 준 것 아니겠어요?
한 사람이 회개하고 돌아올 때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늘에서 이처럼 기뻐하며 잔치를 베푸신다고 하셨습니다. 이유는 비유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대하시는 것도 똑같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회개하고 예수 믿고 아버지께 돌아오는 자를 이처럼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들로, 자녀로 받아주시고 아들로 받아주시고 딸로 받아주십니다. 그러므로 예수 믿고 아버지께 돌아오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구원받았습니까? 라고 물으면 어떻게 대답해야 되겠어요? 나는 구원받았습니다. 확실하게 대답해야 됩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분명하게 대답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구원받은 사실을 어떻게 압니까? 어떻게 확신할 수 있습니까? 라고 묻는다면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대답은 간단하지요. 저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이 한마디면 됩니다. 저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다른 대답이 필요 없습니다. 다른 이유는 없습니다. 내가 봉사 좀 했습니다. 헌금 좀 했습니다. 내가 목사입니다. 장로입니다. 권사입니다. 내가 기도 좀 합니다. 성경 좀 많이 읽었습니다. 내가 좋은 일 좀 합니다. 그래서 확신이 드십니까? 그런 것들은 조금은 도움이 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절대 조건은 아닙니다. 내가 구원의 확신을 갖는 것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셔서 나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셨고 그를 믿는 자는 거듭나고 영생을 얻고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됨을 약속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단지 그 말씀을 붙잡는 것입니다. 예수님 믿기 때문에 구원받았다는 사실 외에 구원의 확신의 다른 어떤 근거도 보탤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내가 누군지를 알았고 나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부모님이 어떤 분인지 알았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부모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효도해야 하지 않겠어요? 자녀답게 살아야 하지 않겠어요? 이제 사회 공헌도 하면서 부모님의 기쁨과 자랑과 면류관이 되어야 하지 않겠어요? 부모님의 어깨에 좀 힘을 넣어드려야 하지 않겠어요? 내가 영적으로 누구이고 나를 낳아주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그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알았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하지 않겠어요? 로마서 12장 2절 말씀 같이 읽어보죠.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우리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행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생각하실까를 생각하면서 결정하고 행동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번 한 주간도 나의 아버지를 기쁘게, 나의 하나님 아버지를 기쁘게 하며 살아가는 한 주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를 믿는 자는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했습니다. 그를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도 구원도 영생도 하나님 나라의 이름도 기록되고 하늘의 시민권자로서 이 땅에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와 나라의 권세를 누리며 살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기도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영이 계속해서 자라야 하고, 자라면서 하나님이 누군지 내가 누군지를 알고 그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이제 내가 누군지 알았다면 그에 합당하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의 아들이요 딸이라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 마음을 흡족하게 해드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 수 있는 이 한 주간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무엇을 먹든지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일을 행하든지 그곳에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영화로워지는 그런 삶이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